네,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씨피비씨 시청취자 독자 여러분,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평화를 빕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병호, 병오년이라고 하고 또 십이 간지 중에 띠로는 말띠라고 하죠. 또 붉은 말이 있는지 모르지만 붉은 말띠라고도 하네요. 네, 말이라는 동물을 에, 여러분 떠올리면 어떤 이미지가 아, 떠오르십니까? 우선 저는 개인적으로 참 이렇게 온순하고 또 평화로우면서도 어떤 힘, 파워, 그죠? 힘이 느껴집니다. 자, 우리도 새해는 온순하고 평화로우면서도 어떤 내적인 힘, 네, 힘이 있는 그런 신앙인으로 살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근데 세상에, 어, 지금 예상되는 세상의 모든 미래는 사실 그리 밝지만은 않다고들 합니다. 글쎄요. 그런데, 에, 제가 여태까지 살면서 새해를 맞을 때 아무 걱정 없고 또 두려움 없이 밝고 기대가 충만하는 그런 새해를 맞이한다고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늘 걱정이 있고 또 뭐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다는 예상들을 하고 있지만 또 하루하루 그렇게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너무 많이 앞을, 예, 너무 먼 미래를 보려고 하지 말았으면 좋겠고요. 또 너무 빨리 달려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새해를 보통 맞으면 사람들이 이제, 이제, 이제 새해에 떠오르는 좀 태양을 이렇게 보고 싶어서, 예, 동쪽 바다, 예, 뭐 정동진이라든지 그 동해 바다를 달려가서 또는 높은 산에 올라가서, 예, 떠오르는 해를 이렇게 맞이하려고 달달달달달 떨면서 <laughs> 네, 네, 그렇게, 네, 해를 맞으면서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잘 하려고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만은 어쨌거나 이제 그런데 그거를 또 이제 리포터들이 가서 또 취재를 하죠. 하면서 자, 저 떠오르는 태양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또 무슨 기도를 하셨습니까? 그러면 적으로 이런 얘기입니다. 네, 우리 모두 어, 건강하고요. 또 새해 하는 일마다 잘 되기를, 또 모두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죠. 뭐 소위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정의한 건강, 어, 헬스는 이렇게, 어, 정의합니다. 단순히 질병이나 허약함이 없는 것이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그리고 사회적 또는 영적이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은데 신체적, 정신적, 영적으로 온전한 그런 상태를 건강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완전한 상태 아닙니다. 온전한 상태입니다.